자, 또 여기 몇 개가 올라옵니다. 자, 보십시오. 요, 하나, 둘, 셋. 야, 따 좋다. 넷, 야, 다섯, 여섯, 일곱. 쭉하게 이렇게 줄로 지어 나와 있습니다. 야, 여기서 끝이고. 야, 따 좋다, 좋아. 야, 이 정도면 사이즈가 딸 사이즈인데 조금 더 키워볼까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. 여기는 일단은 나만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요 다른 분들이 잘 모르는 자리입니다. 하여튼 그걸 하다가 앞번에 한번 들리긴 들렸는데 또 이 자리에도 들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. 일단 좀 큰 거 한두 개만 채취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살 묻어, 묻어 두도록 하겠습니다. 묻어 두고 토요일이나 일요일 정도 와서 채취하는 걸로 그래 하겠습니다. 야, 좋다. 이 보십시오. 자, 자, 짤짤짠 짤. 야, 오늘도 이렇게 못 볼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봅니다. 아, 또 좋다. 자, 이 몇 개만 채취해 가겠습니다. 야, 드디어 제가 오늘 송이 얼굴 나와 있는 거, 송이 같은 송이 이제 처음 봤습니다. 이 죽은 소나무 옆에 요렇게 나와서 송이가 아닌, 아닌 줄 알았는데 보니까 송이가 맞습니다. 야, 좋다. 이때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야, 우지 이렇게 이 비를 맞아 가지고 조금 예, 똑 송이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게 송이 맞습니다. 자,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우이구, 어이구, 대가는 길다. 길다. 좋다. 자, 또 천천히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따, 이, 이런 거 한 개 보면 또 정신이 바짝 듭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예, 피싱킹티비입니다. 예, 오늘은 구월 십육일입니다. 오늘도 예, 오후에는 일을 할 거고, 예, 오전에 아침 비가 왔습니다. 비가 오고, 예, 한 여덟 시 정도에 비가 그쳤습니다. 그래서 요 주위에 가까운 산으로 예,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예, 혹시 오늘도 뭐 송이버섯이 얼굴을 보여줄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보여줄 거라고 보고 예, 또 영상을 켜봅니다. 이 오이꽃버섯 보십시오. 와, 올해 오이꽃버섯 정말 많이 나왔습니다. 에이, 아이고 미끄러. 비가 와서 산이 촉촉하게 참 걷기는 좋습니다. 그런 산에 지금 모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야, 오늘 제 구강자리 여기 몇 군데 돌아보고 또 다른 산으로 이동해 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아따. 자, 우리 이 보시면 오이꽃버섯 많이 났습니다. 오이꽃버섯. 예, 여기서부터가 제 구강자리인데 일단 한번 수색해 보겠습니다. 수색하다가 혹시 송이가 나오면은 영상을 켜보도록 그래 하겠습니다. 야, 오늘도 상쾌한 아침에 이렇게 또 하나 예, 송이를 봤습니다. 이야, 보십시오. 싹 뚫고 이제 올라오기 시작합니다. 야, 주위에 혹시 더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여기는 뭐 워낙 사람들이 많이 다녀서 뭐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래도 저에게도 이렇게 하나 또 보여줍니다. 자, 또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
예, 또 수색 중에 요 짐승이 요 땅을 요 파놨습니다. 산돼지가 아마 그런 것 같은데 여기에 또 하나의 송이가 또 나와 있습니다. 야, 오늘 뭐 또 올라오자마자 이렇게 송이 두 개를 봅니다. 예, 자, 요것도 일단 보고 또 주위에 이 보십시오. 잡버섯도 엄청 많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또 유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예, 제가 지금 이 오이꽃버섯을 따고 있는데 요 보니까 누가 한 분이 이 송이를 이리 밟고 또 지나갔습니다. 이 오이꽃버섯 땅 중에. 야, 여기도 그럼 송이가 올라오는 것 같은데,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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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야, 좀 볼록해서 뒤지니까 바로 나옵니다. 야, 여기도 이제 올라오는구나. 자, 또 두 개 구경했습니다. 예, 꽃버섯 조금 더 따고, 예, 따면서 또 주위에 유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아, 딱 기분 좋습니다. 예, 발방그 이 하나를 봤는데 또 옆에 이렇게 하나가 더 보여줍니다. 좋습니다. 굿입니다. 자, 또 꽃버섯 좀 따겠습니다. 예, 오이꽃버섯 이게 손질하기가, 예, 이게 적어서 좀 귀찮아서 그렇지. 야, 이게 뭐 어디 라면에 이어 드셔도 맛있고, 뭐 버섯 전골 할 때 드셔도 좋고, 그리고 저, 저는 이걸로, 예, 전을 구워 먹으면 정말 맛있습니다. 요 우리 요 경상도 말로 찌짐이, 찌짐이 구워 먹으면은 뭐 진짜 제가 먹어본, 어, 이거 오이꽃 버섯으로 먹어본 그 전골이나 뭐 이런 것보다도 라면에 넣어 먹는 것보다도 좋은 게, 예, 찌짐 구워 먹는 게, 예, 최고 맛있고 좋았습니다. 또 요 꽃버섯 따다가 뭐 또 송이 있으면은 또 송이도 보고, 예, 요게 지금 송이가 나오는 자리인데 요 꽃버섯이 비를 맞아도 이 싱싱하게 있어서 이 좀 따가지고 가려고 지금 따고 있습니다.
예, 원래 제가 장갑을 끼고 뭐 버섯 같은 거 채취를 했었는데 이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 장갑을 끼면은 핸드폰이 터치가 안 됩니다. 그래서 뭐 끼고 벗고 하기가 불편해서 그냥 장갑 없이 이렇게 버섯을 따고 있습니다. 예, 능이를 딸 때도 저기 보면 거진 뭐 맨손으로 땁니다. 야, 싱싱하다, 싱싱, 정말 싱싱하게 올라옵니다. 이래 가지고 이제 집에 가져가서 손질 하려고 하면은 아이고 귀찮기는 귀찮습니다. 그래도 맛이 있으니까 이런 거 정말 깨끗하고 좋다 아닙니까? 예. 자, 조금 채취하고 또 이동 빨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보십시오. 잣버섯이 이리 많이 났습니다. 야, 이게 저 버섯 아제비인가 하는 거 뭐 거기라는 것 같던데, 야, 저 밑으로 해가지고 이 옆에 쪽으로 엄청 나와 있습니다. 송이가 이리 딱 나와 있어야 되는데 송이는 하여튼 송이가 뭐 이 정도 나와 있으면은 벌써 다른 사람이 따가도 다 따가지 않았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딱 이 보십시오. 정말 많이 나왔다. 자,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예, 야, 다 주위에서 찾다가 없다고. 야, 이 지게는 아직 안 났는지 다 따갔는지 하면서 이, 예, 다른 곳으로 가려고 하는 중에 요 표시 나십니까? 여기 아마 잘 안 보이실 겁니다. 요 보십시오. 이렇게 또 요렇게 송이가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요 주위에 또 한 번 더 정밀 수색을 한번 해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또, 또 여기서도 얼굴 하나 봤습니다. 하나 나오면 몇 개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주위에 분들이 다 따가시는지.
일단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야, 꽃버섯 지금 보십시오. 이만큼 땄습니다. 거진 한 봉지 땄습니다. 어허. 자, 보시면, 야, 이 해가 날라는데 한개가 자욱하게 끼어옵니다. 야, 조금 전에 한 개 보고 또 이렇게 옆으로 가던 중에 요렇게 또 하나 돌출돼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 찾아보니까 요렇게 또 하나 더, 예, 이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또 두 개 또 오늘 나오는 것도 확인했습니다. 자, 주위에 또 더 찾아보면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야, 다른 데로 포인트를 옮겼는데도 송이는 구경 못하고, 야, 이 쌀이버섯 한번 보십시오. 예, 이 송이 날 때 나는 쌀인데 정말 좋습니다. 야, 와, 이 송이 쌀인지 그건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정말 맛있는 쌀입니다, 이거. 자, 또 이 한 개 가방에 넣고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. 좋다. 야, 오이꽃버섯을 좀 따고, 요, 이거 하도 없었어. 아, 이 산에는 아직 안 났는 건지, 이 다른 분이 다 따간 건지, 에, 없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도 이제 올라옵니다. 요, 제가 보십시오. 요, 요. 야, 사이즈는 뭐 그리 적진 않습니다. 요, 어, 제가 한번 더 따보겠습니다. 예. 어이구요, 뭐 송이가 뭐, 뭐, 뭐 이리 올라오노. 오호. 야, 그래도 여기서도 이렇게 구경 한번 했습니다. 아, 여기, 여기 또 올라옵니다. 여기, 여기 또 올라옵니다. 야, 이건 적었어. 여기도 있나. 여기 바로 옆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요거는 또 하나 두고, 뭐 뒤에 분이 누구 따먹던지 너무 적습니다. 요거는, 요거는 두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요 주위에 한번 또 유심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야, 또 이 살 포기했을 때 이렇게 나오면 정말 또 기분이 좋습니다. 자, 주위에 유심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예, 아따, 뭐 피싱킹 역시 숨어 있는 거 잘 찾습니다. 또 요, 요 한번 보십시오. 요, 요렇게 딱 숨어 있습니다. 또 하나 구경했습니다. 야, 딴 데는 요쪽에서 땄는데 요 한 일 미터 정도 옆입니다. 요 주위에 그럼 이 나는 것 같습니다. 또 요 주위에 유심히 찾아보겠습니다. 야, 좋다. 야, 드디어 제가 오늘 송이 얼굴 나와 있는 거, 송이 같은 송이 이제 처음 봤습니다. 이 죽은 소나무 옆에 요렇게 나와 송이가 아닌, 아닌 줄 알았는데 보니까 송이가 맞습니다. 야, 좋다. 이때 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야, 우지 이렇게 이 비를 맞아 가지고 조금 예, 똑 송이가 아닌 것처럼 그렇게 보입니다. 그래서 이게 송이 맞습니다. 자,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우이구, 어이구, 대가는 길다. 길다. 좋다. 자, 또 천천히 수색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땀, 이, 이런 거 한 개 보면 또 정신이 바짝 듭니다. 예, 아, 조금 전에 머리 쭉 내민 거 따고 또 요렇게 본 게 이게 또 송이입니다. 송이. 예, 송이 맞습니다. 또 옆에 이렇게 보면은 좀 볼록한데 요것도 송이인 것 같습니다. 야, 일단 요 또 하나 봤습니다. 또 요거, 요것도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보십시오. 요것도 송이입니다. 야, 딱 이렇게 두 개가 또 나와 있습니다. 아, 딱 목이 많다. 목이 많아. 야, 딱 정말 좋습니다. 야, 오늘 여기서 이쪽 산에서는 깡인 줄 생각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송이들이 보여줍니다. 야, 네, 보십시오. 대가 그렇게 실하질 않습니다. 예, 요것도 뽑아보겠습니다. 예, 야, 딱 두 개. 아, 딱 좋다, 좋아, 좋다. 자, 또 이동하면 또 찾아보겠습니다. 예, 찾아, 찾아보겠습니다 하고 싹 뒤로 도는데 요렇게 또 예쁘게 또 한 송이 나와 있습니다. 아, 좋다. 또 찾아보겠습니다.
예, 아이고, 또 포인트로 이동해서 나만의 포인트로 왔습니다. 이야, 벌써 여기, 여기는 송이가 이렇게 피어버렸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예. 와, 아, 요, 요, 여기 한 개 더 있습니다. 요, 보이십니까? 예. 요것도 피기 일보 직전입니다. 야, 여기는 아직 안 나왔을 거라고 생각했는데, 예, 이렇게 송이가 폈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살살 한번 찾아보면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또 여기 몇 개 올라옵니다. 자, 보십시오. 요, 하나, 둘, 셋. 야, 따 좋다. 넷, 야, 다섯, 여섯, 일곱. 쭉하게 이렇게 줄로 지어 나와 있습니다. 야, 여기서 끝이고. 야, 따 좋다, 좋아. 야, 이 정도면 사이즈가 딸 사이즈인데 조금 더 키워볼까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. 여기는 일단은 나만의 포인트이기 때문에 요 다른 분들이 잘 모르는 자리입니다. 하여튼 그걸 하다가 앞번에 한번 들리긴 들렸는데 또 이 자리에도 들릴 수 있을런지 모르겠어요. 일단 좀 큰 거 한두 개만 채취하고 나머지는 그대로 살 묻어, 묻어 두도록 하겠습니다. 묻어 두고 토요일이나 일요일 정도 와서 채취하는 걸로 그래 하겠습니다. 야, 좋다. 이 보십시오. 자, 자, 짜짜짠 짜. 야, 오늘도 이렇게 못 볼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봅니다. 아, 또 좋다. 자, 이 몇 개만 채취해 가겠습니다. 예, 아이고, 오늘도 열심히 산행했습니다. 야, 이렇게 밤도 널져 있습니다.
예, 오늘 지금 시간이 거진 한 시간 넘은 것 같습니다. 이제 또 내려가서 열심히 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아, 또 오늘 송이도 정말 보기도 많이 봤습니다. 예, 오늘 예, 송이 산행 영상이 예, 조금이라도 예, 도움이 되셨거나 재미나게 보셨다면 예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햇볕이 나니까 이제 살 덥습니다.